상한가 세 개 나왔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이컴포넌트 상한가, 삼화전자 상한가, 레뷰코퍼레이션 시간외까지 이십구 퍼센트, 뭐 상한가나 마찬가지죠. 다음 레뷰코퍼레이션 하루만에 이십구 퍼센트 상승 나왔습니다. 시간외까지. 여기서 팬은 멤버십 팬클럽방, 유튜브 멤버십 월 오천구백구십 원 회원분들 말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차트는 박스였고요. 틱톡 후발주로 기대해가지고 추천드렸습니다. 틱톡 관련주들 육십오조 매출이 추정이 된다. 틱톡 한국 오픈한다는 소식 반응이 조금씩 나오고 있었고 후발주로 추천 성공입니다. 치지직 관련주기도 하고 카페이십사와 쇼핑사업 엠오유 체결 이력이 있고요. 이렇게 작은 박스 돌파, 노란 색깔 박스 돌파한 자리, 회색 큰 박스 돌파 기대로 추천을 드렸고요. 틱톡 후발 기대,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초록으로 밀렸다 하더라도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기 때문에 손절가 만 천 원 이탈이 없다면 질문 없이 그대로 기다리시면 되는 겁니다. 하루만에 이십칠 퍼센트 급등이 나와줬고요. 시간외까지 이십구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보너스 노랑 수익이 나와줬네요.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광고사와 인플루언서 회원들을 연결시켜서 매출을 내고 있고요. 그 중에 틱톡도 포함이 되어 있다. 틱톡 글로벌 광고 매출 추이는 이십 년도부터 이렇게 올라가고 있고 이십육 년까지 계속 증가가 예상이 되고 있다고 하네요. 최근에 크라우드웍스를 추천드리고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거든요. 요거랑 레뷰코퍼레이션이랑 차트가 똑같습니다. 똑같기 때문에 크라우드웍스 이거 그대로 대입해가지고 대응을 하면 된다고 했고 유사하게 수익이 나와줬어요. 얘도 박스 자리에서 추천드렸고 발 추천이고 무릎까지만 가도 삼십 퍼센트 나온다. 손절은 짧게 수익은 삼십 퍼센트 크게 잡아라. 동영상 설명한 거 캡처본이고요. 음, 결국 단기에 십육 퍼센트 수익 나왔고 뒤에 밀렸지만 역시 이만 이천 원 손절가 이탈이 없이 재추천드리고 최대 오십 퍼센트 수익이 나와줬죠. 레뷰코퍼도 이렇게 회색 박스 자리에서 추천을 드렸다. 뭐 내용을 몰라도 박스 매매로 들어갈 수도 있었고 요 차트를 몰라도 틱톡 후발주로 내용만으로도 들어갈 수가 있었고요. 차트 재료 둘 다 알려드렸습니다. 요 둘 중에 하나만 알아도 우리가 수익을 낼 수가 있고 수월하게 매매가 가능한데 저는 항상 두 개 다 알려드린다는 것.
이렇게 그대로 과거의 수익 종목을 대입해서 삼십 퍼센트 정도의 수익을 노려봤으면 된다. 운 좋게 바로 하루만에 삼십 퍼센트 수익이 나왔습니다. 레뷰코퍼 여기 추천드렸고, 바로 가면 노랑, 쉬었다 가면 초록, 이렇게 빠져도 눌림매수 홀딩 구간이다. 만 천 원 이탈 없으면 된다. 지금 박스 돌파하면서 마감을 해줬고 시간에 팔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죠. 시간의 상승이기 때문에 반짝은 주의를 하시고요. 자, 요 구간 이만 이천오백 원 정도 여기 돌파 안착이 중요합니다. 다음 카페 이십사, 얘도 시외로 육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역시 틱톡 관련주입니다. 최근에 구글한테 투자받아가지고 유튜브 쇼핑 이슈로 점상, 상한가, 고점 박스 유지해줬죠. 자, 삼만 원 부근 이만 원 후반대에서 여전히 힘이 유지가 되고 있다 추천드렸고 올라가지고 있습니다. 추천드렸던 날이 요날, 요날 이만 원 후반대에서 추천을 드렸고, 왜? 안 꺾이니까. 올라갔으면 내려가야 되는데 꺾이는 흐름이 없기 때문에 고점에서 뚫으려는 힘을 감지를 하고 차트 추천을 드린 거죠. 그리고 당일에 십팔 퍼센트 고점 찍어줬고 뒤에 좀 흔들다가 또 고점 경신, 오늘 시간 금요일의 시간외로 또 한 번 더 상승이 나와줍니다. 고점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매매하기에는 좀 껄끄러운 자리고요. 자, 여기서 우리가 매매를 할 때 밑에 그물망을 딱 펼쳐놓으면, 그물망을 펼쳐놓으면 떨어질 때 손절을 하면 되니까, 짧게 손절을 하면 되니까 피해가 크지 않죠. 안 죽어요. 근데 초보자분들은 여기서 괜히 따라 들어갔다가 그물망 걸리지 않고 여기까지 그대로 떨어져 가지고 즉사합니다. 어, 낙하산을 못 핀단 말이죠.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가급적이면 이렇게 overshooting이 나온 자리, 과한 상승이 나온 자리, 고점에서는 매매를 하지 마시고요. 그냥 이런 건 보내주시고 공부용으로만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본인이 손절 자신 있다 그러면 해도 되지만, 나는 자꾸 마이너스 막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단기에 당하더라 이런 분들은 안 하는 게 낫겠죠. 월봉상으로는 전고점 박스 상단이 삼만 구천 원 정도 하고요. 여기를 종가상 딱 안착을 하면 힘이 크게 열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안착 실패하면 맞고 떨어지는 거 좀 조심을 하셔야 되겠고요. 크게는 이렇게 박스로 보면 되는 구간이고, 여기 안착 여부가 중요하다. 일봉상으로는 말도 안 되는 단기 고점이고요. 그리고 여기 싱크홀 자리, 싱크홀 자리 잘 보시고, 여기 매수 매도세가 없기 때문에 혹여나 여기를 이탈하게 된다면 만 칠천 원까지 빠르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다만 지금은 현 주가가 이 자리가 조금 멀어졌기 때문에 뒷방 지지로 밀려났고, 현재는 단기 이평 이렇게 오일선이나 십일선 일 차, 이 차 대응하면 되겠죠. 최근까지도 십일선 이탈이 없이 추세가 유지가 됐습니다. 조금 널널하게 십일선, 이거 시간이 지남에 따라 변동이 좀 있습니다. 지금 삼만 원 정도 하는 자리, 그 다음 삼 차 십오일선 이런 식으로 단기 이평 세 개 기준 잡고 하락시에 분할 매도 대응하면 되겠네요. 요때도 마찬가지죠. 요때도 제가 똑같은 대응을 줬을 겁니다. 단기 고점이다. 자, 십일선 이탈, 십오일선 이탈부터 분할 매도 시작해라. 지키면 홀딩하고, 이탈할 때마다 분할 매도 했으면 수익을 잘 챙길 수가 있었죠. 순식간에 수익 반납이 크게 나왔습니다. 뭐 중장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이거 파동 다 버티고 뒤에 더 크게 먹지만, 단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여기서 당연히 대응을 해줘야 되는 거고요. 이번에도 똑같이 단기 포지션 분들은 하락시에 이전과 동일하게 대응해주면 됩니다. 다음 헥토파이낸셜, 얘도 단봉으로 조금 조금씩 올라오면서 여기 전고점 돌파를 했고요. 가파르게 올라와주고 있습니다. 요때 일 년선 부근에서 저항 걸렸고, 이번에 일 년선 안착하자마자 추세가 붙어가지고 쭉쭉 올라가주고 있죠. 얘도 똑같이 오일선, 십오일선, 십일선 이렇게 단기 이평으로 대응하시면 되는 거고요. 추세 이렇게 타고 있으니까 이탈 나오게 되면 찹찹찹 하시고 그 전까지는 홀딩을 하면 됩니다. 평단에 따라 대응은 달라요. 내가 수익권이 크다 그러면 이탈 나와도 홀딩을 할 수가 있는 거고, 내가 수익권이 뭐 좀 작은 편이다, 평단이 여기다 그러면 이탈할 때 빠르게 일 차 분할 매도 대응을 해야 되겠죠. 똑같이 추세 대응하면 되는 구간이고, 다음 모비데이즈 상한가 종목이었고 다음날 십육 퍼센트 반짝 동전주, 금요일에 저가 육오오 여기 지켜주면 계속 힘이 유지가 됩니다. 근데 이탈하면 단기 또 여기까지 빠지는 거 조심을 해야 되고요. 금요일에 고가 그리고 일 년선. 다음 키다리스튜디오, 얘도 틱톡 관련주로 원래 웹툰 관련주인데 틱톡으로 고가 십, 이십팔 퍼센트 찍었다가 종가 십오 퍼센트 그리고 다음날 하락이 나왔고요. 아직은 이렇게 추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요 추세 박스 대응하시면 되겠고요. 월봉상으로는 역배열 돌파 초입 바닥권이고, 요때 제가 웹툰 관련주 길게 좋다 반복 추천드렸고, 뒤에는 추세 이탈하고 가짜 반등 주면서 쭉 빠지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제자리 차트에 얘도 정석이 나온 거죠.
늘 경고드리는 상승 후에 뒤에 가짜 반등 하락 제자리 그대로 나왔습니다. 이제 웹툰 관련주들은 내년에 이십사 년에 네이버 웹툰 상장 기대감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그 내용으로도 좀 길게 볼 수가 있겠고요. 키다리 스튜디오 같은 경우는 웹툰과 틱톡 두 개 다 엮여 있다. 단기 포지션 같은 경우는 여기를 이탈하게 되면 좀 정리를 해야 되겠지만 길게 보시는 분들은 요 자리에서, 요 하단 자리에서 사천 초중반대에서 추매를 하던가 눌림 매수를 해볼 만한 자리입니다. 하락하게 되면 네이버 웹툰 상장 잘 기억해 두시고 웹툰주들 다음 에프에스엔 영어로 얘도 목요일에 십구 퍼센트 급등 나왔다가 다음날 하락. 이렇게 박스로 보시면 되겠고요. 역배열 끊고 살짝 올라와주고 있는 자리입니다. 이렇게 역배열 끊고 올라와주는 자리. 얘도 월봉상으로도 역배열 끊고 올라오는 바닥권 자리고요. 일 년선 삼천백사십 원 정도 안착이 중요한 자리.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목요일에 저가 이삼오오 지지가 중요하겠죠. 다음은 와이즈버즈 추천주였고 이전에 스레드 어플로 급등 나왔다가 갭하락으로 빠지고 또 바닥에서 박스 보여주다가 틱톡 관련해서 광고주들이 대거 강세가 나왔죠. 이때 상한가 수익 나와줬고요. 상한가 다음날 정석 반짝, 고가 팔 퍼센트, 종가 구 퍼센트, 금요일에 저가, 그리고 사백팔십일 선, 일 년선 세 개 지지 보시면 되고요. 최근 가파르게 올랐기 때문에 조정이 좀 더 크게 나올 수는 있다는 거 생각하셔야 됩니다. 그 다음 상한가 종목이 하나 더, 플레이디. 플레이디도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 퍼센트, 얘는 크게 반짝 못하고 찔끔 반짝했다가 이 년선 이탈했고요. 다음 일 년선 삼천오백, 일 년선 오천삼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오천 원 이렇게 두 개, 두 개 지지 남아있고, 작게는 금요일에 저가 오천칠백 원 정도. 그 다음에 이엠넷 하나 더 볼게요. 이엠넷 고가 이십구 퍼센트 찍었다가 이십사 퍼센트 마감, 다음날 크게 빠졌고, 얘도 금요일에 저가 백이십일 선, 목요일에 시가, 이렇게 주요하게 세 개 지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반년선 저항, 반년선 돌파 강세 나왔고, 반년선을 다시 또 지켜줘야 되죠. 반년선 가격이 삼천이백 원.